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티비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청운면에 위치한 창고입니다. 저희 땅토지티비가 오랜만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창고 임대 매물인데요. 저렴한 임대료로 대로변에 위치한 진출입 조건이 좋은 창고를 찾고 계신 분께 안성맞춤인 매물입니다. 원주, 횡성 등의 강원도와 서울의 중간에 위치한 금번 창고는 약 이십 킬로미터 거리에 광주 원주 고속도로 톨게이트, 중앙고속도로 톨게이트가 모두 위치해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창고 임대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먼저 지도로 창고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파란색 실선의 땅이 근본에 소개해드릴 창고가 위치한 토지입니다. 창고가 총 두 동이 있는데요. 이곳, 이곳 동은 최근에 임대계약이 완료가 되었고요. 현재 이곳 동이 근본의 임대 매물로 나온 창고동입니다. 근본 창고는 보시는 바와 같이 대로변에 인접해 있는 차량 진출입 좋은 조건의 창고입니다. 이 도로는 양평의 핵심 메인 도로인 경강로입니다. 근본 매물은 강원도와 서울의 중간에 위치해 있는 창고로서 약 이십 킬로미터 거리에 고속도로 톨게이트가 두 개나 위치해 있습니다. 중앙고속도로인 횡성 톨게이트이고요. 이곳은 광주 원주 고속도로인 동양평 톨게이트입니다. 창고의 위치가 대략적으로 파악이 되시죠? 이제 실제 창고의 모습을 함께 만나러 가보실까요? 창고 입구에서부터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경수가 심어져 있는 넓은 면적은 주차장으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수많은 차량을 주차할 수 있고요. 앞쪽의 이 창고는 최근에 임대계약이 완료되었습니다. 남아있는 창고는 근본 매물인 뒤편의 바로 이 창고입니다. 건물 면적, 바닥 면적이 백십오 평인데 그것만큼 넓은 이곳 옆의 공간도 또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의 모습입니다. 초입에 자리 잡고 있는 사무동의 모습이 먼저 눈길을 끄는데요. 이렇게 사무실 안으로 들어서면 탕비 시설을 갖춘 사무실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안쪽에는 화장실이 있고요. 이곳 옆쪽으로는 분리된 사무실 공간이 별도로 또 있습니다.
창고의 모습을 화면에 담아보겠습니다. 저 안쪽 깊숙이까지 정말 넓고 층고도 높죠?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본 매물은 팔백팔십이 평 크기의 토지 위에 지어진 창고 두 동 건물인데요. 이 중 한 개 동만 임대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토지 면적은 절반으로 표현했습니다. 창고 건물은 총 백십오 평이고요. 경량철골 구조로 지어졌습니다. 농림지역의 근본 창고는 화장실이 있는 사무실이 있고요. 주차는 총 여덟 개, 여덟 대 가능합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에 사용 승인을 받았고요. 입주는 즉시 가능하고 협의 가능하십니다. 임대기간은 이 년으로 기간, 기간 또한 협의 가능하십니다. 대로변에 위치한 진출입 편한 근본 창고의 임대 조건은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임대료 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영상은 양평 강상면에서 양평 고박사로 활동하고 있는 고동현 공인중개사무소의 의뢰로 제작이 되었고요. 자세한 문의사항은 화면의 연락처나 포털사이트에 양평 고박사를 검색하여 블로그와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